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 제가 볼 덱은 멧돼지 사제인데요. 덱 점수는 10점 만점에 9점 주도록 할게요. 원래 그렇게 높은 점수 주진 않는데 이 덱은 약간 실력 덱에 속하기도 하고 진짜 그냥 잘하면은 불리한 매치업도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높은 점수 줬고요. 대신 덱 난이도는 좀 높습니다. 한번 바로 플레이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바가 못 돼.
사실 발광 이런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이렇게 들고 갈래요 그냥. 이 악사 놈들 어가리 다 깨면서 올라갑니다. 감사해요. <coughs> 엎드려 받는 생일. 아, 마오님 오랜만입니다. 아우, 아, 근데 힘들다. 지금 너무 많이 해가지고. 소환. 아니, 어그로 덱인데 왜 다들 저래? 손패가 많이 말렸나? 이해가 안 돼. 오! 상황역전 좋아요. 다음 턴에 상황역전 뽑으면서 드로우 상콤하게 할 예정.
상처 하나에 적 하나가 사라지지.
멧돼지 머리 쓰는 덱이 돼? 그러니까. 머리 아프네. 실제로 지금 머리가 좀 아픕니다. 어질어질해요.
공격하라!
상황역전 다 써주고. 아! 너가 1이 되면 어떡하니? 곤란해. 아, 불멸의 부적 한 번 더? 아, 근데 이거 이렇게까지 될 필요가 없어. 그지? 이게 두 번이면 끝나요. 한 마리 죽이고, 두 마리 죽이고, 그 다음에 두 마리 또 부활하고, 그럼 네 마리 죽은 거잖아? 아니구나. 한 번 더 교환을 해야 되는구나.
이러면 어떨?
그래, 이거 할게요. 오케이. 포식 나와야 좋은데.
여왕님의 보물은 접근 금지다.
사실 이거 계속 맞자니 아프긴 해서 구원의 기도에 자이렐라 하면 되지 않나 싶긴 한데. 귀여워.
별들은 어떤 지식을 품고 있을까요?
빵! 배달해.
전쟁에 내 피가 끓는다.
아, 이거 죽은 거 아쉽네. 안 죽었으면 이거 좀 상황을 지켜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얘가 좀 많이 깐 다음에 드로우 확 하면 좋잖아. 신여? 그냥 할까요?
다친 사람 있나요?
드로우 할 수 있거든요?
불장난 좋아하냐?
좀 아쉽긴 한데 이렇게 되는 게 드로우 많이 할 수 있어. 그래. 좀 아쉽네. 많이 아쉽네. 이거 할게요. 왜냐면 해놔야 시녀 다음 턴에 쓸 수 있거든. 의미가 있어요. 시녀로 드로우 해야 되니까. 나는 덱순환을 빨리 해야 돼. 공격. 오, 드로우 많이 한다. 좋아, 좋아. 이러면은 압박 안 하겠다는 소리거든요? 그럼 얘 잡아야 되는데? 멧돼지는. 아, 수렵을. 아, 이거 좀 무섭다. 일단 발광 써볼까요? 상황역전 좋아. 일단 드로우를 해서
여왕님에게 어울리는 원단입니다.
빨리 뽑아. 상황역전을 해. 더 땡겨. 번창하리라 했어. 일단 드로우를 생각하면서 할게요, 계속. 꺼내기도 써.
신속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알리시를 내.
말해보라, 피란. 내가 시킨 대로 하라는 여왕님에게 어울리는 원단입니다.
시녀로 3장을 또 뽑아. 돌리기? 요 정도? 이렇게 하고, 이제 좀 얘 죽이는 작업 맺혀놓고 어느 정도 필드만 쓸어놓으면 될 것 같은데? 이번엔 포식이 있으니까 어느 정도 될 거예요, 이거.
카드 올려 잔창아.
와, 전혀 압박이 되지 못해, 그거는.
아, 근데 고르곤졸라로 발리쉬 갖고 와도 괜찮았었겠다. 그죠? 이게 4마나만 썼으면, 그러니까 3마나 이상 쓰면 본전이고 4마나 이상 쓰면 그냥 필드 깔아놓기 좋네. 고르곤졸라로. 근데 고르곤졸라도 사실 멧돼지 복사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엔 그래. 이걸 잡네. 아우, 개 아파. 다 잡혔네. 조금씩? 아니, 이거 잠깐만.
신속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이처럼 완벽한 존재가 또 있을까?
혹시 몰라. 제 기억이 안 나서 그래요. 이거 몇 마리짜리 부활인지 기억이 안 나. 내가 보기엔 20대를 한 방에 넣을 것 같진 않아, 이거. 그래, 이거 침묵 맞아도 돼요, 근데. 침묵 맞아도 이거 카운팅 되거든. 이거 사람들이 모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침묵을 맞아도 카운팅이 됩니다.
상처 하나에 적 하나가 사라지지.
얘들 왜 이렇게 바보같이 했냐? 먼저 때리고 하지 그랬니? 이거 손해봤죠? 불가사리 다 때리고 했어야 되는데 좀 이상해. 아, 그럼 4마리 죽었어.
받을 방법이 없습니다.
아이, 여유롭네요. 그럼 끝난 거 아니야?
불장난 좋아하냐?
아, 이거 먼저 한번 하고 할까? 정리하고 하는 게 낫겠지? 정리하고 할게요. 정리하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약간
날 시험하지 마세요.
일단 만화성 빵
이번엔 포기하겠다.
깔끔했다. 이렇게 하는 거구만. 재밌네. 좋은데? 좋은데요? 이건 너프 당해도 할 수 있어. 덱 괜찮네.